아, 간다. 여기 주차장이란 말이야.
전용 주차장이네.
네, 여기 낚시하러 왔는데 어디 주차하면 될까요?
저 안에 들어간 데가 있대.
네.
예, 잡으신 물고기는 기본적으로 방생을 해주셔야 되고 따로 여기서 드신다든지 가져가실 때에는 무게를 측정해서 판매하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바로 회를 드실 수도 있고요. 나머지 한 분은 어느 분이 계실 건가요?
주차.
나 했는데?
네, 주세요.
처음 온다고? 아, 유료 낚시터는 처음이지. 신났구만.
이제 처음 오니까. 직원분이신가요?
위치는 맘대로 할 수 있어요? 아, 위치 맘대로 할 수 있대요.
미끼 주고, 낚싯대 주고, 물도 틀어주고, 테이블도 있고.
시설 좋다.
어?
시설 좋아.
새거니까 뭐.
제일 뜨거운 시간이긴 하네요. <laughs>
때가 야배들 밥 먹는 시간이 있지 않겠나?
그니까 더워서 안 하려나? 어, 찌낚시네?
수심 다 맞춰놨을 기라.
어.
아이씨, 불도 있다, 이거.
가서 바꿔달래라.
뭐래, 이거.
봤어? 있어? 우와, 더 큰데?
아우, 터지겠다, 야, 이거 바늘. 뜰채, 뜰채.
뜰채 어딘데? 있나?
있네.
아, 있네.
됐다.
아호.
잘 잡지?
엄청 커. 와우. 와, 진짜 크다, 이거. 대박. 이거 먹어야겠다, 맞죠? <laughs> 아가미 눌러야 돼.
이렇게? 뭐 어떻게 하는데?
저번에 뭔가 했던 것 같은데.
아.
있긴 있네, 어딘가.
그럼 뭐 지금 따라가서 계산해야 되나요?
네, 한 분은 따라와 주셔야 돼요.
아, 네네.
왜 가져왔어? 머리가 다겠지 뭐.
이게 참돔인 것 같네. 돌돔이고.
먹어봐양.
몇 킬로?
1.1kg야. 돌돔하고 참돔하고.
무게.
아까 그 큰 게 1.6kg.
예.
그러게. 재는 거 봤어?
재는 거 봤는데 고기가 와, 찰지네, 돌돔이.
야가
난 이거 맛있는데.
야는 부드러운데?
여기 돈 쓰기 좋네요. 돈만 들고 오면 막.
돈 쓰기 좋은 곳.
저 위에 오르막까지.
오르막까지요? 왜 있다?
<laughs> 가는 척.
재밌었지?
응.
돌돔도 잡고 참돔도 잡고 재밌었어.
그니까.
응.
놓친 것도 많았는데.
응. 감성돔은 있는지 모르겠다. 있다고 블로그에서 봤는데.
감성도. 근데 우리가 못 본 물고기들 많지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